성경에 욥의 고백이 있습니다. 욥기 42장의 욥기의 마지막 부분에 욥이 하는 고백인데, 제가 예전에 욥기를 설명할 때 몇 번 말씀드렸던 욥기를 관통하는 주제이며 또한 제가 볼 때 신앙의 정수 같은 고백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겪은 다음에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고백이 있습니다. 기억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내가 이전까지는 내가 주께 대해서 귀로 듣기만 했는데 이제는 내 눈으로 주를 봅니다 라는 고백이 욥이 합니다. 저는 이것은 그냥 성경 구절로 아는 지식의 고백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 그렇게 함으로써 삶에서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 하는 고백이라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요. 하나님을 알아요. 그래서 교회도 나오고 예배도 드리고 이런저런 교회에서 해야 하는 것들과 신앙에서 해야 되는 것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 모두 다가 그 들은 것을 직접 내 눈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경험한다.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진 않아요. 신앙은 둘로 나눕니다. 신앙은 명확하게 칼 자르듯이 둘로 나뉩니다. 하나님을 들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내 눈앞에서 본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들은 칼같이 나눠지며 칼같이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눈앞에서 본 사람들은 그 삶에서 숨길 수 없는 향기가 나며 감출 수 없는 풍성한 열매를 맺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증거가 너무나 눈앞에 명백하게 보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허리가 삐었어요. 거의 지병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몇 개월에 한 번씩 허리가 삐는데 요추 염좌인데 아마 뼈보시면 알 거예요. 그게 와 아무것도 못하는 사지가 마비된 느낌인데 계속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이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아주 난리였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뼈보니까 딱 내려간 순간 악 하는 순간 바로 올라와요. 아, 이거 삐는 거다. 더 내려가면 큰일 난다. 바로 올라와서 그렇게 심하게 삐진 않았습니다. 아마 뼈으면 걷지를 못하니까 교회에 못 나올 뻔했어요. 그래서 아주 시간 악 한 순간 바로 튀어 올라서 그 짧은 시간에 대처를 할 수 있었어요. 왜? 아니까. 알고 겪어봤으니까.
알고 경험하고 그것들을 해본 사람들은 아주 짧은 순간에도 반응할 수 있고 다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조금 안타까운 얘기지만 제가 읽은 책 중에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라는 책이 있어요. 그 얘기를 보면은 국가가 실패하는 이유가 외부에 있지 않다. 그 안이 불공평하면은, 그 안이 정의롭지 않으면은 그 외부에 있는 모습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그 국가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젠가 같은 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밖에 보이는 모습과 상관없이 안에 구조가 엉성해요. 안에 구조가 뒤틀렸어요. 밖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것이 계속 위로 쌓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안에 부조리한 것 때문에, 그 안에 어긋난 것 때문에 결국은 무너져요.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 그 내부 안에 있는 문제 때문에 국가는 실패한다. 교회는 왜 실패하는가? 신앙인은 왜 실패하는가? 마찬가지. 외부에서 뭐 여러 가지 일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결국 그 안에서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을 안다 할 수는 있지만은 그 하나님을 함께 동행하며 살지 않아요. 그 한계 때문에 결국 교회는 실패하고 결국 신앙인들은, 크리스찬들은 실패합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는 두 종류의 종들이 등장합니다. 한 종류의 종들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을 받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상으로서 함께 하시고, 다른 한 종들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악한 종이다 라고 하면서 그 인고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삶을 살펴보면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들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내 눈앞에 있어요. 하나님이 역사하는 게 내가 보여요. 내 눈앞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주님과 함께 세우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1절을 보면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 나타날 줄 알았어요. 그 당시에 유대인이 가지고 있었던 보편적인 종말론이 그랬어요. 아, 이제 하나님의 나라 가까웠다. 세례요한도 막 강에서 외치고 있고, 아, 주의 종말이 가까웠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그리고 아마 11절도 그렇고 다른 성경의 다른 본문들도 보면은 제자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다 됐다. 이제 끝이다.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만 하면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으니까 이제 끝난 거야. 예수님께서 가서 이제 저기 접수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셨겠죠.
예수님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셨고 종말에 대해서도 많은 말씀하고 비유를 하셨지만은 종말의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는 그냥 모른다, 나도 모른다 답을 하지 않으셨어요. 좀 모순적이에요. 예수님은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시면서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하나님 나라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종말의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는 1절 말을 안 하세요. 이건 되게 중요하게 말씀하시는데, 그리고 중요한 것에서 당연히 다음으로 일어날 것에 대해서는 아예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을까요? 종말의 시간은 예수님의 관심사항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관심은 오로지 하나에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었어요. 사람의 영혼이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은 모르겠고 그냥 마지막에 마지막에 지금이 마지막이야, 최선을 다해야 돼, 너희들 변해야 돼 라고 하시면서 그 소망을 가지고 갖게 되고 그 천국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한 것에 예수님의 관심은 오로지 거기 있었고 시간은 관심이 없으셨어요. 마지막까지 사람을 구한다. 마지막까지 선포한다. 급하다. 시간이 없다. 변해라. 회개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헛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우리도 헛다리를 짚고 있어요. 그냥 종말이라는 것에 그냥 집착하여서 거기서 얻게 될, 아, 나 이제 끝나면 천국 들어가는 거야? 거기에 관심이 있어요. 아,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내가 정권을 탈취해가지고 우리가 영광을 받을 거야? 그렇게 천국 그 종말이 이뤄질 일들과 그 결과에들만 관심 갖고 있는데 예수님은 아니야, 거기는 상관없어. 거긴 상관없고 너의 일도 아니고 너가 신경 쓸 것도 아니야. 너는 그 앞에 천국이 선포되었을 때 그 천국에 선포된 말씀을 듣고 마음의 변화를 받고 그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한 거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은 띄엄띄엄 듣고 있어요. 종말, 예루살렘, 영광, 구원, 생명. 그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예수님의 목적과 마음이 있었는데 그것은 듣지 않고 자기가 듣고 싶은 것을 들으면서 그것들을 재해석하면서 혼자 좋아하고 있어요. 지금 분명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시면서 우리의 마음과 삶에 촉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귀로 들었으면은 그 귀로 들린 말씀이 너를 통해서 눈앞에 펼쳐지고 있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내 삶에서, 내 눈앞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시다. 나를 통해서 나의 삶 가운데서 내 삶 앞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다. 보고 있으니까 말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학창 시절 때 언제나 벼락치기를 했습니다. 시험 날짜가 있었지만은 언제나 배짱이처럼 팅가팅가 놀다가 코앞에 닥치면 마치 꼬리에 불 붙은 강아지 마냥 막 난리를 피웁니다. 아, 안돼 안돼 하면서 매일 성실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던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은 어떨까요? 최소한 열심히 하죠. 뭐 긴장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처럼 부산을 떨고 호들갑을 떨진 않아요. 그냥 자기가 준비했던 거 잘 정리하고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시험을 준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매일 하나님과 동행해요. 그 사람들에게 종말의 시간이 중요할까요? 뭐 의미가 있긴 하겠죠. 근데 우리 같진 않을 거예요. 그냥 팅가팅가 배짱이처럼 놀다가 마치 예수님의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기름이 떨어진 다섯 처녀와 같이 우와 큰일 났다, 기름 사야 된다, 발 동동 거리면서 그 밤중에 기름을 찾아 뛰어다니는 모습은 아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종말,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 하나님의 역사는 어떤 것입니까? 어떤 종류의 것이에요? 왕이 있습니다. 왕이 대관식을 가기 위해서 나 잠시 동안 여기 없을 거야. 근데 내 나라, 내 소유를 너희들에게 나눠줄게. 내 소유와 내 권한을 너에게 줄게. 열심히 열심히 해야 된다 라고 말하면서 왕이 잠시 자리를 떠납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내 소유가 아니야. 그리고 여기에는 끝이 있어. 우리가 스스로 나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에는 끝이 있음을 또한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끝이 있구나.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 생명, 뭐 여러 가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창조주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거예요. 그 창조주의 창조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에게 삶을 주고 우리에게 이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에는 이유와 목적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살래?
당연히 우리가 마태복음 25장에는 달란트라고 부르고 있죠. 내 것이 아니다. 이것을 주신 이의 목적이 있다. 이 목적을 깨닫고 내가 가진 것으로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온전히 살아야 한다. 그것이 내 눈앞에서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를 알고 있습니까? 지금 내 삶의 의미를 하나님과 함께 설명할 수 있습니까? 설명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배반이 일어나요. 14절 이후에 보니까 귀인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뒤에 살펴보겠지만은 마지막에 보면 악한 종이 있습니다. 그의 백성인데, 그의 주인인데 그를 미워합니다. 원수라고 칭하고 있어요. 27절에 가면은 요한복음 1장에서는 어두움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같은 데서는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고 있죠. 어리석은 자, 어리석은 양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왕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왜요? 그 통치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내가 원하는 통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나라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삶이 있어요. 그 왕의 통치를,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끊어버리고 시편 2장을 보면은 자기들의 허사를 경영하라고 합니다. 자기들의 헛된 마음과 헛된 계획과 헛된 것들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것들이 막 번성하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죠. 그러나 시편 1장에 말하는 것처럼 바람이 나는 겨 같아요. 뭔가 많은 것들을 이루고 성취한 것 같지만은 그 끝나는 시간에 바람같이 사라질 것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종이죠. 주인을 모르고 주인의 명령을 무시하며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 계획대로 행동합니다. 자기의 길을 가면서 그 길을 옳다 합니다. 창조주가 없다면 거기는 어떤 의미도 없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대로 옳은 대로 살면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여서 법 만들면서 그래서 이건 지키고 살아야 돼. 그러면 그거 지키고 살면 돼요. 그런데 창조주가 있다면 달라지죠. 하나님이 있다면 달라집니다. 하나님은 그냥 무의미하게 이 세상을 창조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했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지금 내가 여기 있는 겁니다. 내가 여기 있는 이유와 목적이 있고 그 이유와 목적을 알며 그 이유와 뜻, 그 이유와 목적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것을 거부합니다. 내게 있는 것이 있는데 난 이게 좋은데 상관없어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 이 같은 마음을 잘 알기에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 하나님께서 통치하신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을 이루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노가다를 하고, 노가다였나? 1학년 때 노가다하고 2학년 때 농사를 지었나? 여름방학 때마다 제가 알바를 그런 걸 했어요. 농사를 짓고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노가다를 했습니다. 가만 보면은 위험해요. 공사 현장 가면 위험해요. 지하철 공사 현장 가봤는데 지하철 공사에서 뭐 문제 있어? 지하철을 몇십 미터 파잖아요. 거기에 철근을 깔고 그 위를 다녀요. 떨어지면 몇십 미터 떨어지는 거예요. 지하에서 떨어져 죽는 거예요. 아파트 공사 현장도 마찬가지고. 아, 그냥 사고 나면 사람 죽겠다. 여기서 내가 잘못해가지고 망치 떨어뜨리면 십몇 층 내려가서 맞으면 죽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30년이 지난 지금 건설 현장에서 사람이 죽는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그렇지, 당연하지. 건설 현장에서 사람이 죽지. 그러면서 제가 어디서 읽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사람들의 안전수칙은 누군가의 피로 쓰여진 역사다. 왜 안전모를 써야 되느냐? 왜 안전화를 신어야 되느냐? 왜 안전그물을 설치해야 되느냐? 그 모든 것들이 누군가의 피로 쓰여진 역사다라고 누군가가 어디 글을 써놨더라고요. 출처는 기억이 안 납니다. 성경은 실패하고 망하고 죽었던 사람들의 실패가 피가 쓰여진 역사입니다. 왜 이 사람이 실패했는지, 왜 이 사람이 실패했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실패를 보면서 우리한테 안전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거하며 그 뜻을 이루라라고 알려주는 것이 성경이에요. 요한복음 1장에 보면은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그를 영접하지 않고 미워한다라고 되어 있고, 15장에 나를 미워하니까 너희를 미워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사도행전에 가면은 스데반이 설교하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언제나 성령을 거역하고 목이 곧고 마음이 굳은 자들이라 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가인도 그랬고 애굽의 바로도 그랬고 여호수아의 가인도 그랬고 사울 왕도 그랬고 아간도 그랬습니다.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목이 굳고 목이 뻣뻣하고 마음이 굳어서 들은 말씀을 그냥 말 그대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요. 자기에게 좋은 것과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있으면 쏙쏙 가지고 나머지는 다 버려버려요. 디모데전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율법의 1.1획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인데 모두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온전한 하나님 말씀인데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쏙쏙 캐치해서 그것만 지키며 살아갑니다.
분명히 우리 모두는, 그리고 여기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과 종들은 왕의 말을 들었어요. 왕의 뜻을 알았어요. 그리고 왕으로부터 풍성한 것을 받았어요. 근데 누군가는 마음의 고집대로 살아가며 왕의 통치를 거부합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우리 좋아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너무 좋아요. 그 길은 너무 크고 넓어요. 순적해요. 산들바람도 불어오고 거기서 달려갈 때 너무 상쾌해. 내 마음에 뭐 엔도핀이 팡팡 터져나와가지고 도파민이 팡팡 터져나와서 언제나 기쁨과 즐거움과 희열이 있어요. 근데 그 다른 길이 있어요. 좁고 거칠어요. 가기 싫어요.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길이야. 이게 신앙이에요. 가기 싫은데 그 길에 들어서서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옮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눈앞에서 역사하고 계세요. 못 가는 길이었는데 갈 수 있게 되고, 걸을 수 없었는데 걸을 수 있게 만들어주시며 거기에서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우리는 악한 종이면 안 돼요. 왕이 돌아와서 결산합니다. 왕의 나라가 세워지고 다시 왕은 그 있던 자리에 돌아와서 종들을 불러 모읍니다. 신실하고 책임감 있게 왕의 뜻을 따라서 그 시간을 보낸 자들에게 비교할 수 없는 보상으로 상을 내립니다. 우리는 그 상을 기대하지 않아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야, 내가 영광으로 너희를 채워줄게, 내가 좀 풍성하게 뭐 금면류관 씌워줄게, 뭐 여러 가지 말씀하셔도 우리는 지금 우리 삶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걸 더 좋아합니다. 우리 자식이 공부 잘해서 만약에 이 대학을 간다면 와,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성공해서 내가 이만큼의 돈을 번다면 와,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재테크를 잘해서 내가 이 아파트를 산다면, 이 자동차를 끌고 다닌다면, 이렇게 노후를 산다면 와. 왕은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것들이 아니다. 내가 너에게 줄 상과 영광이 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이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니까 이게 훨씬 더 좋고 이것을 이루며 살아가고 싶어요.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것들이 얼마나 풍성한 것이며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이며 얼마나 사모할 만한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회개의 순간이 있습니다. 주인의 말씀을 듣고 주인을 알게 되면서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순간이 있습니다. 귀로 하나님을 듣는 순간이에요. 그 뜻 안에 머물며 나의 시간과 나의 삶을 그 뜻대로 맞춰 살아가는 것을 앞에를 회개라 그러면은 그 다음엔 열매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내 눈으로 보면서 살아가는 그 순간입니다. 근데 신앙은 그 다음 것을 얘기합니다. 보상이 있다. 보상이 있다. 여기서는 5배, 여기서는 10배? 아니야. 10므나를 남겼는데 10고을을 주십니다. 5므나를 남겼는데 5고을을 주세요. 대충 므나가 4개월치 공급되니까 뭐 한 1,000만 원, 1,500만 원 정도 생각하면은 뭐 내가 하나님에서 한 1억 정도 가졌습니다. 그래? 성남, 인천, 광명, 화성, 동산 너 가져. 이런 식인 거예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와 1억이나 남겼어요 하나님. 그래? 너 경기도 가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영광과 보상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보상은 우리가 우리의 기대와 우리 상상을 너무나 뛰어넘기 때문에 우리는 비현실적으로 느끼며 별로 추구하지 않아요. 그러나 눈앞에 펼쳐졌을 때 하나님의 보상과 하나님의 영광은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는 사람은 알아요. 아는 사람은 알아요. 내가 하나님과 동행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내 삶에서 이루어지는 성취가 보였고 그것들이 내 삶의 희열과 기쁨과 풍성함으로 내 마음을 완전히 압도했을 때 그 기쁨을 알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것을 열망합니다. 하나님의 길을 추구합니다. 눈 돌릴 틈이 없어요. 오직 그것만 향해서 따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얻게 된 게 한 므나 한 므나인데 그 희열과 감사함이 있었는데 그 풍성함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그 희열과 감사가 정도가 아니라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더 큰 것으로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포기할 수 없죠. 포기할 수 없죠. 이것을 아는 것을 성경에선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 성도님들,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1년 동안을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행정학과니까. 그래서 경학당이라고 우리 학교 고시준비반에 들어갔어요. 몇 개월 하자마자 위에서 위염이 생겼어요. 위에서 몇 군데가 위염이 생겨가지고 쉬어라 라고 의사가 얘기해서 뭐지? 불안하기도 하고 실망스럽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죠. 나 대학 졸업했는데 공무원 시험 아니면 할 게 없는데 어떡하나? 그러고 있는데 그냥 기도하다가 그냥 문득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을 진학을 해. 대학원을 시험 봤습니다. 시험을 딱 한 군데 봤어요.
고려대에 갔는데 고려대에 합격했습니다. <laughs> 대학 졸업한 백수예요. 위험이었어요. 그냥 내 인생 어떡하나 불안하다 하고 이렇게 안달하던 상태에서 갑자기 고려대생이 됐습니다. 이야, 극도의 흥분 상태 됐어요. 이 얘기가 여기서 끝났을까요? 다시 내려갑니다. 다시 내려가요. 다시 올라가요. 다시 내려가요. 다시 올라가요. 세상에서 가지고 살아가는 삶은 이것의 반복, 이거에 반복되면 차라리 감사하죠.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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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면은, 네. 세상의 삶은 어쩔 수 없어. 내가 많은 것을 성취하고 많은 것을 이뤘다 하더라도 순식간에 떨어집니다. 실패합니다. 결국 우리의 인생길은 바람이 나는 개와 같아요. 팍 쳐서 꽉 차고 아름답고 풍성해 보이는데 순식간에 사라지고 마지막 어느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서 너 뭐했니? 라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거예요. 너는 너의 삶을 어떻게 살았니? 내가 창조하고 너에게 준 생명, 너에게 준 달란트, 너에게 준 시간을 가지고 넌 무엇 어떻게 하면 살았니? 열심히 살았는데요. 집도 사고 애들도 키우고 법 잘 지키면서 착하게 살았는데요. 뭐라는 거야? 내가 분명히 너한테 말했는데, 내가 너한테 분명히 알려줬는데, 나의 나라가 무엇인지, 나의 뜻이 무엇인지, 나의 열매가 무엇인지 말해줬는데, 그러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기서 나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악은, 성경에서 무지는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성경에서 악은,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은 악한 행위가 아니라 자기 창조주를 모르고 자기 뜻대로, 자기 의지대로, 자기 감정대로 다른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을 악하다, 지혜 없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신앙이다. 뭐 신앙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고 신앙은 두 가지로 나눈다. 하나님을 듣기만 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눈으로 보는 사람들로 나눠진다. 충성된 종과 악한 종이 있다. 무지한 종과 지혜로운 종이 있다. 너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은 그것들을 흘리지 말고 그것들을 마음과 삶 가운데 함께하며 결단하며 살아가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네 눈앞에서 일하고 계실 거다. 네 눈으로 하나님을 보게 될 거다. 그 풍성한 영광을 누리게 되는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한 것으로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실 것이다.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명확하죠. 우리의 삶은 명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하나님, 제 귀에 들린 그 말씀을 듣고 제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약속대로 내 눈앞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주시고 그 길 가운데 하나님 영광으로서 풍성한 것으로서 채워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과 삶을 주님 앞에 다시 세우는 이매신성교회 교우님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을 들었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 귀에 들린 말씀이 내 마음과 내 삶을 바꾸게 하시고 그 말씀 안에 거하며 그 말씀 가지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랍고 풍성한 것으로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함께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